디지털커브 이홍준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발표할 오늘 제목은요, 드론 항공 측량 기술을 이용한 건설 현장 지원 솔루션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카메라가 어디 있는지. 네. 저희 현재 그 솔루션 폴라리스 MS라고 만들어진 제시한 오늘 솔루션은요, 초기에 저희가 개발할 때부터 저희는 측량 기반 솔루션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첫 번째가 이제 토탈 스테이션이나 DGPS 관련된 컨트롤러를 직접 개발하고 국내에 지금 현재 유통 배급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저희는 이제 연구개발 집중회사이고요. 파트너사를 통한 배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관련된 단말 솔루션에 해당하는 CAD 관련된 또 비행 솔루션, 그 다음에 토탈 관련된 컨트롤러 관련 프로그램을 모두 다 보유하고 있는 상태였고요. 드론 시장이 이제 발전되면서 계획, 설계, 시공, 유지 관리 쪽 부분에 드론이 사용됨을 인식하고요. 거기에 맞춰 갖고 저희가 솔루션을 개발하고자 시도를 했고요. 2018년서부터 스타트를 해서 2019년에 어느 정도 결과를 보이고 2020년, 2021년에 솔루션이 나오게 됩니다. 저희가 집중한 부분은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드론 솔루션은 개별적으로 다 하나하나의 다른 별개의 프로그램을 사용을 합니다. 저희가 지금 가장 집중적으로 봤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비행, 그다음에 모델링, 그다음에 해당 관련된 기타 솔루션들을 산출해내는 산출 프로그램들, 그다음에 관련된 그 3D 모델링이나 2D 모델링 관련된 부분에 이미지를 처리하는 처리 프로그램, 이렇게 따로따로 되어 있는 걸 어떻게 하면 하나로 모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시작으로 해서 만들어졌고요. 저희가 갖고 있는 그 솔루션의 가장 기본적인 거는 도면 처리, 단말에서 현장에서 다 가능한 거고요. 도면 처리 관련된 부분을 가지고 현장에서 직접 비행까지 하고 나서 모델링 프로그램 서버에다 직접적으로 바로 현장에서 올리고요. 비행 컨트롤 부분이 굉장히 그래서 많이 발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부분을 현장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고, 확인된 결과물을 가지고 사무실에 도착하면 고정밀 솔루션까지 한꺼번에 볼 수 있는 상황에 one-time 솔루션을 개발 완료하였습니다. 현재 시판 중이고요. 저희가 지금 기술 확보 사항을 잠깐 말씀드리면요. 2005년서부터 2015년서부터 2018년까지 측량 기반 기술을 확보를 합니다. CAD, 안드로이드 CAD, 뭐 웹 CAD 관련된 부분을 저희 자체 솔루션을 다 만들어서 확보를 하고 있고요.
DGPS total solution 관련된 부분에 컨트롤러까지 다 개발해서 파트너사를 통한 배포를 시작을 합니다. 2019년 드론 기반 기술 중에 비행 부분 기술을 확보를 합니다. 1년 정도 걸렸는데요. 비행 기반 기술은 주로 저희가 원하는 부분의 도면을 기준으로 해서 해당 부분의 지도와 중첩하여 해당 부분의 포인트를 뽑아내고 뽑아진 부분을 바운더리 또는 해당 스팟으로 변형하고 변형된 부분의 스팟을 컨트롤해서 저희가 원하는 비행 솔루션의 결과물을 내기 위한 비행 설계를 가능하도록 하게 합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비행을 하고요. 당연히 드론 컨트롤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결과물 관련된 드론의 결과물이 쌓이면 단말기에서 직접 다운로드를 하고 해당 단말기에서 LTE 또는 와이파이를 통해서 저희 서버로 전송을 해서 모델링을 진행을 합니다. 모델링도 단말 부분에 포함하고 싶었는데요. 단말 파워가 모델링을 처리할 수 있는 수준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서버 부분을 위탁하게 됐고요. 서버는 저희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데 클라우드 버전, 노트북 버전, 서버 버전으로 분리하여 각각 데이터의 안정성을 확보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과물을 냈고요. 거기 관련된 통합 프로세스를 2019년 중반부터 후반까지 완료를 시킵니다. 2020년에 3D 모델링 드론 관련된 기술 부분이 확보가 되고요. 주로 저희가 집중한 부분은 모델링 자체에 대한 부분의 기술은 아닙니다. 주로 이미지를 정합할 때 나타나는 이상치 제거 부분에 집중을 했고요. 기존에 있는 모델링 프로세스 관련된 부분의 정합 부분 기술은 이 부분, 일부 대부분 다 이미 범용화된 부분들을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자체 기술로 개발이 됐고요. 저희가 지금 강조하고 있는 부분은 뭐 바깥에 많이 광고가 되어 있는 회사는 아니지만 국내 유수 솔루션으로 지금 이미 좋은 기기와 다 배포가 된 배포사와 함께 파트너사로 돼 있어서 측량 솔루션을 배포하고 있고요. 드론 비행과 이제 GCP 관련된 부분의 관리 부분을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자체 솔루션인 캐드를 사용을 해서 현장에서 GCP를 직접 측량을 하고 측정된 결과물을 GCP 관리까지 직접 저희가 만들어진 캐드로 진행을 해서 현장에서 GCP 포인트를 관리를 하고 서버로 올려서 고정밀 정합이 가능한 이미지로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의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만들어진 부분들을 다 통합해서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라는 상황으로 시작을 했던 건데 만들어진 부분인 겁니다. 자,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화면을 하나하나 컷으로 담았습니다. 네, 시작하고요. 실제 보시면 지금 뭐 설계 도면이 이제 지도와 중첩돼서 나온 부분이 보이고요. DXF나 DWG가 단말기에서 표시된 부분이 보이시고요. 그걸 가지고 비행 설계 화면으로 변형을 해서 비행을 하고 관련된 부분과 같이 GCP 측량을 하고 GCP 관리를 단말에서 수행을 하고 수행된 결과물을 서버에 올려서 올린된 2D와 3D 결과물과 해당 정합된 이미지에서 등고선이 산출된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저희가 가장 강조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한꺼번에 다 된다. One-time solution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지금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저희 회사 자체가 갖고 있는 DCCAD라는 CAD 솔루션을 통해서 솔루션화된 녀석을 한꺼번에 현장에서 다 모든 걸 해결하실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사용하고 계신 분들의 반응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형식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상치 제거 기술이라는 부분은 뭐 저희가 여러 해 했지만 한꺼번에 만들어지는 기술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라이다 비행 프로그램까지 저희가 지금 접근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포인트 관련된 이상치 제거 기술에 집중하고 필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바다 수면 제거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그 라이다 측정 결과물, 비행 결과물에 대한 해당 부분의 이상치들을 제거하기 위한 해당 솔루션을 지금 점점 심화하고 있는 상태고요. 2년 정도 지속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잠깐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2분 30초 정도 남았는데요. 되는 데까지 틀어보고 저희 사업성 관련된 부분은 한 25초 정도 남겨두고 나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행 설계하는 화면을 보고 계시고요. 영상은 한 10분 정도 되는 플레이 타임을 갖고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따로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설계로 진행을 했고요. 실제 비행 프로그램의 강력함을 저희가 갖고 있다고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가 현지 비행, 두 번째 현지 비행된 거를 설계를 기준으로 만들기 때문에 비행을 하면서 드론이 누락을 하거든요. 그럼 누락된 사진을 재촬영을 할 때 보통은 일반적으로 다시 날렸는데 저희는 누락된 사진만 딱 촬영하고 오는 누락 비행이라는 게 있고요. 모든 비행이 모두 다 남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을 따로 추출해서 볼 수도 있고요.
등고 비행, 등고 라인을 쓰는데요. 저희가 댐을 저희 자체적으로 대비해 갖고 있어서 해당 등고 비행들 모두 다 가능합니다. 현재 지금 여러 솔루션과 같이 국책과제로 진행을 하고 있는 무슨 촬영 관련된 부분들 저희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촬영하고 있습니다. 대면적 촬영이고요. 저희가 건설 쪽은 폴라리스 MS라는 솔루션으로 지금 건설 프로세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산림 쪽은 피스드론이라는 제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반복 비행이 중요한데요. 관련된 부분을 촬영하고 나면 일자, 로고 다 남아 있고요. 관련된 사진 비교가 되고요. 종합 사진마저도 같이 비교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시간은 좀 짧아서 여기까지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